안녕하세요. 청소년 감자묵상 청감묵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8장 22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오늘의 제목은 지루함의 은혜입니다. 방학이 즐거운 이유는 뭘까요? 단언컨대 학교에 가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학교에 가기 싫은 이유는 뭘까요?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나라 중고등학생들의 일상은 유독 더 지루한 것 같아요. 제가 조사를 좀 해봤는데요. 우리나라 초중고등학생의 의무 수업 일수는 190일이라고 합니다. 1년에 365일이라고 친다면 1년에 52%를 출석해야만 졸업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무 수업 시간을 보면 더 숨막힙니다. 중학생이 1년 동안 의무적으로 채워야만 하는 수업 시간은 3060시간이고요. 고등학생은 3468시간입니다. 중학생은 대략 1년 동안 3000시간 동안 학교에 앉아 있어야 되고요. 고등학생은 대략 3500시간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1년을 3760시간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약 40%를 수업을 듣는데 쓰는 겁니다. 그런데 수업이 정말 다 재밌고 즐거우면 할만할 거예요. 근데 과목 내용도 가르치시는 선생님들도 재미가 없잖아요. 정말 견디기가 힘들죠. 그러니 방학이 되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지루하고 답답한 일상 대신 내가 원하는 일상으로 사니까요. 그런데 이 방학도 며칠 지나고 나면 생각했던 것에 비해 금방 지루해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학교 가는 것보다는 아니지만 자유로운 일상에도 지루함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로운 일상에도 다시 반복되는 패턴이 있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직장인들은 어떨까요? 어른들은 자기가 번 돈으로 남는 시간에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서 자유로운 삶을 살까요? 아닙니다. 직장인이 더 슬퍼요. 여러분처럼 방학이 없거든요. 휴가를 제외하고서는 계속 일해야 됩니다. 9시 출근, 6시 퇴근의 일상이 계속됩니다. 우리가 인간으로 삶을 살면서 꼭 마주해야 할 이 지루함은 저주일까요? 축복일까요? 저는 오늘 이 저주 같아 보이는 지루함 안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성경에는 참 많은 하나님의 약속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노아와 맺으신 언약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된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신 이후에 앞으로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땅에 씨앗을 심으면 싹이 틔우고 열매를 맺고, 추위가 온 다음에는 더위가 오고 여름이 오면 다시 겨울이 오고, 매일 해가 뜨고 지는 이 당연한 일상이 알고 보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이 약속을 어긴 적 없이 성실하게 이 세상을 운영하고 계셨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추운 겨울 뒤에 따뜻한 봄을 보내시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혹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당연히 있어야 할 태양이 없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게 며칠이라면 상관없겠지만 그게 1년이 되고 10년이 된다면 우리가 당연히 누려야 할 일상들은 모두 파괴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해가 뜨고 매일 밤 해가 지는 이 일들이 반복적이라고 해서 그 어느 누구도 지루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감사할 일이죠. 그런데도 이상한 건 이 일의 중요성만큼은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의 돌아봐야 할 지점이 생깁니다. 우리는 감사하기보다 지루해하죠. 당연하고 단순 반복적인 일들의 이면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루함을 느낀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세상을 성실하게 운영하셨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지루함은 누군가의 성실함 위에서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지루하게 학교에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것도 부모님의 성실한 뒷바라지 덕분이죠. 여러분이 매일 비슷한 메뉴의 식사를 하면서 질린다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누군가의 성실한 요리 덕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이 지루한 일상을 살고 계신다면 그건 축복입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누군가의 헌신 위에서 어떤 유익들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인간은 태생상 지루함을 견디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감각기관도 이전과 같은 세기의 강도로 자극이 오게 되면 감각이 무뎌지게 세팅되어 있어요. 계속해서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죠. 심리학에서도 인간이 전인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외부의 자극을 받아야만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지루함을 대체하기 위해 기분을 전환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행도 가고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다양한 책들을 접하는 등의 다양한 경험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우리가 느끼는 지루함 때문에 가려지는 소중한 가치들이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의 헌신 덕분에 누리고 있는 우리들의 유익들이 당연하지 않다는 것과 또한 우리가 지루하다고 말하는 것도 새롭다고 말하는 것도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성실하신 운영 덕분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사실 지루함을 느끼는 건 어쩌면 헌신하는 사람과 누리는 사람이 분리돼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하루라도 운영해 본다면 우리가 아무 걱정도 없이 누리는 반복적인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세계의 운영을 일부 맡고 있습니다. 누가요? 힘과 노력을 들여 노동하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노동을 해본 사람은 압니다. 노동 없이 누리는 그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를요. 그러나 그 유익만 누리는 사람은 그 노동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호스피스 병동이라고 아시나요? 호스피스 병원이란 이젠 더 이상 의학의 도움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건강이 악화되어 치료를 중단하고 이제 죽음이 가까운 환자를 돌보는 병원을 말하는데요. 이제 기댈 곳이라고는 종교밖에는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우리의 일상과 다르게 죽음이 일상인 곳입니다. 매일매일 임종하는 환자들이 있는 곳이죠. 이들을 대상으로 목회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원주희 목사님이라고요. 예전에 설교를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인상 깊었던 것은 그분이 항상 품에 유서를 가지고 다닌다는 거였어요. 그것도 자주 업데이트를 해서 들고 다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죽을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저도 죽음과는 거리가 먼 일상을 살다가 목사님 덕분에 죽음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동안 당연하게 누려왔던 생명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감사가 자라나는 감자 청소년 여러분, 먹다 남은 음식을 땅에 버려보십시오. 금세 악취가 나고 썩어지게 될 것입니다. 한겨울에 따뜻한 장작을 계속해서 태워보십시오. 금세 차가워지고 꽝꽝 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온 우주에 적용되는 당연한 법칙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단숨에 그렇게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 이 세상의 법칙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소유한 이 생명은 당연한 게 아니라 정말로 신비한 것입니다. 이에 불과해요. 이건 생명을 진지하게 연구하는 과학자들도 하는 말입니다. 온 우주를 보면 다 죽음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 지구에 있는 생명만 온 우주의 법칙을 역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장에 손을 얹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코앞에 손을 대보십시오. 바로 그곳에서 온 우주를 역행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셔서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손으로 우리의 생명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썩지 않고 죽지 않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반복되고 지루한 일상을 생각해 보십시오. 단 한순간도 그 일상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재미없고 지루한 그 자리, 별 볼 일 없고 무미건조한 그 자리가 어쩌면 하나님의 손길과 보호하심이 강력하게 작용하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더듬어 보시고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집과 학교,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 우리의 호흡과 생명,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덕분이라고 말입니다. 바로 이번 한 주도 우리 일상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가득 발견하는 기쁨이 넘치는 한 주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루함도 감사하는 기도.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생명과 일상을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셔서 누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온 우주가 죽음으로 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영원한 죽음을 향해 살고 있을 때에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고 사는 것들에 하나님의 흔적을 새겨 감사로 채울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지루함이란 동전 뒷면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